오늘 오 강에서는 누리과정 구성 방향에서 목적과 목표, 구성의 중점을 살펴볼게요. 옛날에 학교에서 조회 시간에 교장 선생님이 바르고 씩씩하게 자라고 나라에 이바지하는 사람으로 성장합시다 라고 했던 것처럼 목적은 학습자가 교육을 받아야 하는 이유를 포괄적으로 담은 것이고, 추구하는 인간상은 더 자세하게 들어가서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됩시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현재의 모습이면서도 앞으로 이렇게 크세요 라는 것을 담은 것이죠. 그리고 목표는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기 위해서 어른들께 인사를 잘해야지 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추구하는 인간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구체적인 내용을 담은 것이에요. 그중 목적부터 살펴보면 누리과정의 목적은 유아기의 특성과 유아교육에서 강조하는 것들이 담겨져 있는 것으로 시험에 단골 출제가 되기 때문에 문장을 요목조목 뜯어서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누리과정의 목적에서는 놀이를 통해 라는 표현을 제시해서 유아기의 고유한 특성을 강조했어요. 만약 시험에서 놀이를 통해란 표현이 무엇을 강조한 것인지 물어본다면 유아기의 고유한 특성을 강조한 것이라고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아교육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해온 심신의 건강, 조화로운 발달, 민주시민 이 세 가지의 가치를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배려, 존중, 협력과 같이 인성이 중요해지면서 바른 인성이 추가되었어요. 해랑 일 권 삼십육 쪽을 펼쳐서 목표를 살펴볼게요. 누리과정의 목표를 읽어보면 신의사회자 다섯 개 영역의 목표와 일 대일 대응될 것 같은데 대응이 되지 않고 누리과정의 목표는 추구하는 인간상과 일 대일 대응이 되기 때문에 추구하는 인간상을 함께 제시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라고 하잖아요. 첫 번째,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소중함을 알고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유아가 자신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유치원에서는 성공하거나 실패할 때 격려를 해주거나 신체적 활동으로 자신감을 쌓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또 유아가 일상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지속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교사는 안전하게 자전거 타는 방법을 알려주는 등 위험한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자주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유아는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해결하는 기초 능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유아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도 알아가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경험을 쌓아갈 수 있도록 교사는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거나 놀이 시간 후에 스스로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주어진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해결해 가도록 지원합니다. 해랑 일 권 삼십칠 쪽으로 넘어가서 세 번째 목표를 살펴볼게요. 유아는 창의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호기심과 탐구심을 가지고 상상력과 창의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고시문의 각 단어의 뜻부터 알아볼게요.
호기심은 새롭고 신기한 것을 좋아하거나 모르는 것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며, 탐구심은 궁금한 것을 파고들어서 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고, 상상력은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현상이나 사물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능력을 의미하며, 창의력은 문제 상황에 대해 새롭고 가치 있는 것들을 창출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유아가 자유롭게 상상하면서 새로운 생각을 마구 만들어내도록 교사는 유아의 열린 사고와 재미있는 상상을 격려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자, 그럼 호기심을 기반으로 더 깊이 있는 지식과 이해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질문을 던지거나 탐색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탐구심입니다. 방금 공부한 내용이었는데 잘 맞췄어요. 자, 다음으로 유아는 감성이 풍부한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 일상에서 자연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이런 감정들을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교사는 사계절로 변화하는 자연 풍경을 느끼도록 해서 이런 심미적 감수성을 키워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하죠. 다섯 번째, 더불어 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유아는 사람과 자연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소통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유아는 친구와 가족, 이웃과의 관계를 맺는 다양한 경험에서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갑니다. 따라서 교사는 소방서에 방문해서 소방서에서 하는 일을 알아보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알아보고 소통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서 민주시민의 역량을 키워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해랑의 삼십팔 쪽에 추구하는 인간상, 목표, 다섯 개 영역과의 연계성을 살펴보면 유아는 다섯 개 영역을 경험하면서 추구하는 인간상으로 성장해 가죠. 그렇지만 다섯 개 영역은 누리과정의 목표와 일 대일 대응될 것 같지만 일 대일 대응 관계가 아니고 다섯 개 영역의 누리과정의 목표가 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교육과정이 공통적으로 추구해야 할 교육적 비전은 추구하는 인간상이고, 학습자의 특성을 고려하여 지향하는 것은 목적이고, 추구하는 인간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항은 목표입니다. 그중 누리과정의 목적은 유아기의 고유한 특성을 반영한 표현인 놀이를 통해 심신의 건강과 조화로운 발달을 이루고 바른 인성과 민주시민의 기초를 형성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목표는 자신의 소중함을 알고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 습관을 기르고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해결하는 기초 능력을 기르고 호기심과 탐구심을 가지고 상상력과 창의력을 기르고 일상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문화적 감수성을 기르고 사람과 자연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소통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입니다.
이제 해랑 삼십구 쪽을 펼쳐서 구성의 중점을 알아볼게요. 구성의 중점은 개정 누리과정을 구성할 때 중점적으로 고려한 점을 써놓은 파트예요. 첫 번째, 삼에서 오 세 모든 유아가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한다를 살펴보면 개정 누리과정은 세 살에서 다섯 살 유아가 경험해야 할 공통적이고 일반적인 기준을 제시했기 때문에 모든 삼, 사, 오 세 유아가 전부 빠짐없이 질이 높은 교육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그리고 누리과정에서 말하는 모든 유아란 자신이 가진 성별, 장애, 종교나 가족 구성 등으로 차별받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해요. 한부모 가정이거나 장애가 있다고 해도 차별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정확하게 정의가 나와 있는 문장은 반드시 암기해야 하는 거 아시죠? 이러한 구성 중점의 내용은 이렇게 두 가지 총론 지침에 포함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추구하는 인간상 구현을 위한 지식기능, 태도 및 가치를 반영하여 구성한다를 알아볼게요. 고시문의 의미를 살피기 전에 먼저 지식기능, 태도 및 가치의 의미를 각각 알아볼게요. 지식은 유아가 습득하게 되는 사실, 개념, 정보를 말하는데 벚꽃과 목련은 봄에 피는 꽃이라는 것이 지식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유아는 지식을 습득하고 지식을 실제로 적용하기 위해서 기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기능이란 지식을 습득하고 실제로 활용하는 능력을 말하죠. 태도 및 가치는 학습 과정에서 나타나는 태도와 흥미를 말하는데 실패에 대한 대처 능력이나 활동에 대해 흥미를 느끼고 참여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태도 및 가치라고 부릅니다. 오이시디 교육 이공삼공은 오이시디 회원국을 비롯한 스물아홉 개 국가가 참여하는 교육 프로젝트로 이 프로젝트에서는 역량을 지식, 기능, 태도 및 가치로 구분하고 이러한 역량을 길러야 미래에 맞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이 내용을 이천십오 개정 초중등학교 교육과정에서도 설명했고 개정 누리과정에서도 추구하는 인간상으로 성장하게끔 지식기능, 태도 및 가치를 누리과정 전반에 반영했기 때문에 유아들은 놀이하면서 배우는 과정을 통해 지식기능, 태도 및 가치를 형성할 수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해랑 사십 쪽으로 넘겨서 신의사회자 다섯 개 영역을 중심으로 구성한다를 알아볼게요. 이번 개정 누리과정에서 다섯 개 영역은 삼, 오 세 연령별 누리과정 다섯 개 영역을 그대로 유지했어요. 그렇지만 이 내용을 연령별로 가르쳐야 할 세부 내용으로 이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유아들은 쌓기놀이를 할 때 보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만들며 성취감을 느껴서 긍정적인 자아 개념이 형성되고 손으로 블록을 이리저리 옮기면서 손과 손가락의 조작 능력이 발달하고 각 블록을 배치하면서 공간 능력도 발달하고 친구와 함께 블록을 나눠 쓰면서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을 배울 수 있어요. 이렇게 놀이는 다섯 개 영역을 통합적으로 포함하기 때문에 유아놀이 중심 교육과정에서는 다섯 개 영역이 놀이로 통합적으로 발현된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삼, 오 세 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으로 구성한다를 살펴보겠습니다. 누리과정은 삼백육십구 개였던 세부 내용을 오십구 개로 간략화하고 이를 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이라고 명시했는데, 유아들은 마트에서 직접 물건을 사보거나 실제 과일의 생김새를 보는 것처럼 생활 속의 경험을 하면서 또 놀이를 통해서 배웁니다. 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으로 구성한다는 말은 교사가 유아들이 이렇게 실제 경험과 놀이를 통해서 배운다는 것을 알고 지원해주는 것을 의미해요. 따라서 교사는 연령에 따라 많은 내용을 가르쳐야 한다는 부담감을 내려놓고 유아가 스스로 놀이를 하면서 배우는 경험을 중심으로 누리과정을 운영해 나가야 합니다. 이제 사십일 쪽을 펼쳐서 마지막 영, 이 세의 보육과정 및 초등학교 교육과정과의 연계성을 고려하여 구성한다를 살펴볼게요. 보육과정, 누리과정, 초등학교 교육과정은 각각 다른 발달 단계의 아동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교육 목적과 교육 방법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경험이 연결될 수 있도록 영, 이 세 보육과정과 삼, 오 세가 대상인 누리과정, 그리고 초등학교 교육과정 간의 연계성을 높여서 경험이 순조롭게 이어지도록 했어요. 자, 정리해보면 구성의 중점은 삼, 오 세 모든 유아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추구하는 인간상 구현을 위한 지식, 기능, 태도 및 가치를 반영하여 구성하고 신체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의 다섯 개 영역을 중심으로 구성하며 삼, 오 세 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으로 구성하며 영, 이 세 보육과정 및 초등학교 교육과정과의 연계성을 고려하여 구성합니다. 자, 이제 해랑 오 강을 정리해보면 누리과정의 구성 방향은 추구하는 인간상, 목적과 목표, 구성의 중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추구하는 인간상과 목적과 목표는 체계적으로 연계되며 구성 중점은 구성하는 데 중요하게 고려한 사항입니다. 목적에서는 유아기 고유한 특성과 전통적으로 유아교육에서 강조해온 가치와 사회적 전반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을 반영했습니다. 각 표현이 어떠한 강조점인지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목표는 총 다섯 가지로 유아들이 놀이를 통해 경험해서 추구하는 인간상을 구현하도록 유치원에서 무엇을 지원하고 도와야 하는지 제시했습니다. 구성의 중점도 다섯 가지로 구성의 중점에서 가나 지침은 모든 유아, 지식기능, 태도 및 가치의 의미를 알아야 하며 다에서는 개정 누리과정이 삼, 오 세 연령별 누리과정과 다섯 개 영역으로 구성하는 것은 같지만 다른 것은 무엇인지 알아야 하며 나에서는 배워야 하는 내용이 아니라 경험해야 할 내용이라는 것을 알고 마에서는 연령 간의 연계성을 고려한다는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제 문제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해랑 문제집 확인 문제 십구 쪽의 십일 번 문제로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것을 쓰는 문제입니다. 몇 세 보육과정 내용과 몇 세 유아의 경험이 분절되지 않도록 구성하는 것에서 기역에 들어갈 것은 영에서 이이고 니은에 들어갈 것은 삼입니다.
오늘도 강의 듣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자세히 공부를 해야 하나 싶은데 이렇게 공부해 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고시문만 보더라도 해설까지 떠오를 정도로 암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육 강 강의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출판사 오르다꿈의 키망이었습니다.